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가지고 이런 신앙이 귀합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신 은혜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멕시코 치아파스에서 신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앤드류라고 하는 미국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앤드류 목사님은 멕시코 인구 중에 약 일천만 명을 차지하는 원주민 부족들, 그 청년들을 데려다가 신학 공부를 시켜서 파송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멕시코에는 총 육십팔 개의 원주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삼백육십사 개의 부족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를 하려고 치아파스 산속에 들어가게 되면 Spanish를 전혀 모르는 원주민들이 참 많아요. 말 한마디를 하려면 영어를 사용하고 또 Spanish를 사용하고 다시 부족어로 통역을 해야 겨우겨우 전달이 됩니다. 그럴 때는 만국 공통어인 바디랭귀지가 최고예요. 손짓 발짓하면 다 알아들어요. 특별히 치아파스에는 촐이라고 하는 원주민들이 많이 삽니다. 아마도 치아파스 원주민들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촐부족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앤드류 목사님은 특별히 촐부족 청년들을 데려다가 신학 공부를 많이 시켜서 마을로 돌아가서 교회를 개척하게 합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작년 십이월에 멕시코 성서공회에서 촐부족 언어로 된 성경을 출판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촐부족 청년들은 더 성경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요. 더 전도에도 열심을 낸다 그래요. 그런 촐부족 청년들이 신학교 입학을 했는데 당장 돈이 없잖아요. 무슨 돈이 있어서 신학 공부를 시키겠어요. 그래서 학교 입학을 하게 되면 등록금 대신에 학교 청소를 시키고 부엌에 쓸 나무를 해오고 학교를 지키는 경비일로 학비를 대신 면제해 준다고 해요. 그리고 이 년 동안 열심히 공부시켜서 다시 마을로 보낸다고 합니다. 참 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조그맣게 이 앤드류 목사님과 선교협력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도 치아파스 앤드류 목사님 사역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은 유명한 가인과 아벨장입니다. 이 장을 통해서 이런 신앙이 귀합니다. 더 나아가 이런 신앙인이 귀합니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신 은혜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첫째는 일 절 말씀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첫째는 일 절의 말씀처럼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로 고백하는 신앙이 귀한 신앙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담이 가인을 낳고 내가 낳았다, 내가 아들 낳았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낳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낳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침한다고 다 자녀를 얻는 것 아니에요. 동침한다고 다 임신되는 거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불임으로 난임으로 치료받는 젊은 부부들의 숫자가 삼십만 명을 넘어섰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녀를 갖고 싶어도 갖지 못하는 부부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체크를 해봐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자녀를 갖지 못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갖게 되었다는 것, 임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축복이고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의 말씀에 자녀는 여호와께서 주신 선물이며 상급으로 주신 그의 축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라고 고백한다면 우리는 그 뒤에 몇 가지 결심이 좀 따를 것 같아요. 첫째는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하나님의 선물답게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물답게 키운다는 게 뭘까? 선물답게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그러면 아유 목사님 요즘 자녀를 사랑으로 안 키우는 자녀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렇죠. 대부분 한 자녀, 두 자녀이다 보니까 다 사랑으로 키우죠. 문제는 과잉 사랑이 문제예요. 사랑이 너무 지나치는 게 문제예요. 어릴 때부터 시집장가 갈 때까지 계속 계속 부모가 개입, 간섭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녀들 앞에는 어떤 위험도 없는 유토피아를 만들어주려고 애쓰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유토피아가 있나요? 유토피아 없어요. 바로 지나친 안전 속에서 키운 아이가 가장 안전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사랑으로 키워야 하겠지만 스스로 결정도 하고 스스로 책임도 지고 스스로 어려움도 부딪혀서 이겨내는, 이겨낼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같이 있을 수 있겠어요? 언제까지 함께 있을 수 있을까요? 함께 못 있잖아요. 또 하나 자녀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자녀들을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잘 키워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보통 자녀들은 돈 많이 벌고 잘 살아라, 뭐 나쁜 말은 아닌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는 크리스찬으로 야 신앙인답게 신앙인으로 잘 살아라라고 하는 교육을 우리는 많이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홈스쿨의 어머니라고 불리우는 요한 웨슬레의 어머니 수산나 웨슬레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수산나 웨슬레는 늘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열 명의 자녀를 키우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는 어머니는 그렇게 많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 자녀들을 키우는데 시간표를 짜놓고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아이들이 말을 할 수 있을 때부터 주기도문을 가르쳤다 그래요. 그리고 매일매일 시편 읽기를 시키고 또 하나님 말씀을 암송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계속해서 가르쳤다라고 해요. 열 명의 아이들을 비교하지 않고 각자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발휘할 수 있도록 가르쳤다는 거예요. 뭐 최고의 교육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형제자매들 모두가 다 감리교단을 세우는데 정말 큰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하나님의 선물답게 키우고 더 나아가 좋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오 절, 이런 신앙이 귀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 신앙입니다. 오늘 가인은 땅의 소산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어요. 그러자 사 절에 아벨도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형님 따라서 첫 수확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둘 다 첫 수확물로 드렸다는 거예요. 기름이 중요합니까? 곡식이 중요합니까? 그거 중요한 것 아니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 안 받았습니까? 우리 잘 몰라요. 그것 가지고 너무 많은 상상하지 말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오 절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고 가인의 안색이 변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자리까지 떨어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예배 한번 안 받으셨다고 살인을 하나? 우리 그런 질문할 수 있잖아요. 이 말을 거꾸로 생각하면 정말 가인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잘 준비하고 순서 빠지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다는 거예요. 그 누가 봐도 야, 이 예배는 하나님 받으실 거야. 이 예배는 틀림없이 하나님 받으실 거야 했는데 그 예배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실망감이 클까요? 얼마나 절망감이 클까요? 또 더 나아가서 얼마나 분노가 올라올까요? 여러분, 가인만 그런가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참 어려운 일을 경험하면 시간을 두고 또 기간을 두고 작정기도, 금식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금식기도, 작정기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이러이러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그런데 한번 질문해 볼까요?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금식기도, 작정기도 몇 프로나 들어주길 원하십니까? 십 퍼센트요? 이십 퍼센트요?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아요. 하나님, 내가 드리는 금식기도, 내가 드리는 작정기도 하나님 백 퍼센트 들어주길 원합니다. 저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요.
그리고 나중에 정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아유, 한 오십 퍼센트는 들어주시겠지. 뭐 그리고 물러날지 모르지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께서 정말 내 기도 백 퍼센트 다 들어주실 거야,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일 퍼센트도 안 들어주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의 작정기도, 나의 금식기도 어떻게 될까요? 정말 그러면 속상하고 흥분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왜 안 들어주십니까? 때로는 하나님 앞에 반항도 하고요. 따지, 따져서 묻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가인과 다를 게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뭐 기도, 이 모든 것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 잃어버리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의 말씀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만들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까? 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영광을 위해서 순서도 짜고 찬양대도 세우고 말씀도 하고 기도자도 세우고 모든 것 다 준비해요. 그렇게 다 준비해서 드리더라도 받고 안 받고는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좋은 예배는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맡기는 예배가 좋은 예배예요. 받는 것도 안 받는 것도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는 예배가 좋은 예배라는 거예요. 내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드리는 예배 하나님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안 받을 수도 있어요. 바로 그것조차도 맡기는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았다고 막 너무너무 기뻐하지 말고, 안 받았다고 얼굴색이 변하지 말고, 한마디로 나의 기분을 앞세우는 예배를, 나의 기분이 앞세우는 기도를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정말 받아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 받아주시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런 신앙이 귀합니다. 칠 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세 번째는 늘 최선을 다하는 신앙인입니다. 오늘 칠 절의 말씀 보니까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더 나아가 죄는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스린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바시라는 말로 정복하다, 짓밟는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선은 자꾸자꾸 행하고 죄는 자꾸자꾸 짓밟으라는 거예요. 이유는 죄가 나를 원한다는 거예요. 죄는 내가 넘어지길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 사람 그런 죄를 짓습니까? 라고 하기 전에 그 사람 못돼서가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죄성이 그 사람을 자꾸자꾸 넘어지게 하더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죄성이 자꾸자꾸 나를 넘어지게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자꾸 어떻게 해요? 죄는 밟고 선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여기서 선이라는 말은 착한 일을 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하나님 보기에 좋은 일일까를 늘 물어봐야 되겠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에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고 낙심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둔다는 말씀이에요. 포기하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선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무엇이 최선인가를 항상 무엇이 선인가를 묻고 살아야 돼요. 무엇이 선한 말이고 무엇이 선한 일이고 무엇이 선한 결정인가를 묻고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선한 말, 선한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인이 쳐 죽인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여러분, 가인만 그럴까요? 저도 마찬가지죠. 내가 목회하면서 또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말로 죽이고 마음으로 죽인 수많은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목회를 잘한다고 착각했는데 내가 말로 죽이고 마음으로 죽인 많은 사람들의 핏소리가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얼마나 무서워요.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선을 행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자꾸자꾸 땅에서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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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는 거예요. 자꾸자꾸 묶는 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풀고 사는 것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매고 사는 것입니까? 다른 거 아니죠. 내가 원한 가지고 사는 것은 뭘 하든지 간에 자꾸자꾸 매는 거예요. 가족들한테 원한 가지고 대하고 교인들한테도 원한 가지고 대하고 이웃들한테도 원한 가지고 대하면 자꾸자꾸 어떻게 묶이는 거죠. 나중에는 풀려고 해도 풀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원한이 아닌 사랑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매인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죽을 때 원한 때문에 어떻게 눈을 못 감는 일은 없지 않겠어요? 죽을 때 눈 못 감는 분들 보면 꼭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풀고 가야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풀고 가야 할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고 미리미리 사랑으로 좀 잘 풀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바보 같아도 좀 풀어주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도 좀 풀어주고 가족들에게도 풀어주고 이웃들에게도 좀 풀어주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자꾸 안 좋은 걸로 원한으로 묶는 인생이 아니라 풀어주는 목사, 풀어주는 장로, 풀어주는 성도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자녀는 정말 하나님의 선물로 고백하고 내가 드리는 예배를 귀하게 여기고 늘 최선을 다하며 자꾸 자꾸 풀어주는, 사랑으로 풀어주는 그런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의 삶 내게 주신 자녀 하나님의 선물로 고백하며 자꾸 자꾸 풀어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풀어주는 아버지, 풀어주는 엄마가 되게 하여 주시고 원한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을 대하지 않게 하시고 증오를 가지고 이웃들을 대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자꾸 자꾸 풀어주는, 그래서 사랑으로 풀어주고 사랑으로 풀고 풀고 또 풀어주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걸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